이번 시간에는 스테이트, 코멘트, 노트 달기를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실행했던 이 자기유지 지엑스웍스 투 파일을 열어주세요. 자, 이렇게 실행시키면 초록색 글씨가 저번에 작성하지 말라고 했었잖아요. 이 부분이 지금 스테이트, 노트, 코멘트인데요. 저 먼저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statement부터 주석 먼저 달아볼게요. 주석은 우리 출력 일 부분 더블 클릭해서 아, 코멘트 먼저 달아보겠습니다. 코멘트는 일단 똑같이 더블 클릭한 다음에 여기 요 버튼을 클릭해서 활성화시켜줍니다. 그런 다음 그냥 확인을 누르, 누르면 코멘트 입력창이 뜨죠. 자, 여기에 램프, 출력 램프라고 코멘트를 달아볼게요. 어, 확인 누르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밑에 코멘트가 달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노트를 달아볼게요. 노트도 마찬가지로 여기 와이 일에다가 달아볼게요. 더블 클릭을 똑같이 한 다음 요거는 이제 코멘트 입력을 안 하니까 끄고, 자, 요 상태에서 뒤에 세미콜론을 치고 노트를 입력합니다. 이렇게 노트를 입력하면 위에 괄호와 함께 노트가 입력이 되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statement, state를 달아볼게요. Statement는 여기 숫자 있는 부분 행에 더블 클릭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똑같이 ladder 입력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바로 세미콜론 입력하고 출력 부분이라고 입력하면 state가 달게, 달리게 됩니다. 자, 그런데 메모리를 적게 하기 위해서 여기 세미콜론 다음에 별을 여러 개 넣어줄게요. 이렇게 별을 여러 개 해서 구분을 넣는 이유는 메모리를 적게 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는 이 프로그램을 내비게이션 창에 이렇게 statement가 달리도록 표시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편집 탭에 들어가서 문서 작성의 statement 편집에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아무것도 안 뜨죠? 이 상태에서 statement 입력한 걸 더블 클릭하세요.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행간 statement 입력 창이 뜨는데 여기 체크박스, 내비게이션 창에 표시를 눌러줍니다. 체크하고 확인 누르면 이렇게 돼요. 자, 이렇게 바뀌었으면 컴파일을 할게요. Alt Shift 에프 포. 컴파일을 하면 옆에 내비게이션 창에 보이시죠? 이렇게 출력 부분이라고 되어 있는 게 보이죠? 그래서 이 부분만 더블 클릭해 볼게요. 해보면 출력 부분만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다시 여러 개 원래 메인 화면을 보려면 프로그램 본체를 누르면 스크롤 올리면 다시 메인 프로그램이 나옵니다. 자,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우리 도구에서 옵션 들어가 볼게요. 자, 지난 시간에 했던 ladder 코멘트와 ladder도의 설정을 다 체크박스를 해줘야 돼요. 자, 이상으로 스테이트,코멘트, 노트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